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조민석입니다. 오늘은 그 메가 드로퍼 투를 해볼 겁니다. 네, 제가 스킨을 딱 정했습니다. 이걸로 하기로 했습니다. 이 스킨 이렇게 되고 이렇게 스킨 결정하였습니다. <coughs> 네, 한 판 해보겠습니다. 한 판이 아니라 이렇게 해야지. 네, 영 점 십칠 점으로 바뀐 이, 이 맵을 제가 한번 플레이. 메가드로퍼 일, 이. 네, 제가 그 전에 메가드로퍼를 한번 해봤어요. 메가드로퍼는 그 길긴 그래도 재미가 있습니다. 네. 살았네요. 어, 살았다. 네, 여기서 이제 어떻게 가냐. 저기를 가려면 여기는 이런 모래가 있어야 해요. 네. 그래야 돼가지고 모래를 안 챙기면 안 됩니다. 여기가 이 라운드 가는데요. 저는, 저는 그런 걸 안 쓰기 때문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겠습니다. 아까 저기를 보니까 엘리베이터라고 적혀져 있었어요. 이렇게 돌아오고. 아! 네, 죄송합니다. 근데 이게 영 점 십칠 점으로 바뀌어가지고 엔더에서, 엔더에 들어갈 수 있게 하고 이 푸는 소리가 바뀌었어요. 이렇게 이러고 소리가 여기서 떨어지면 죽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오면은 엘리베이터라고 딱 되면서 여기 있어요. 이렇게 되면 이걸 넣는 데가 딱 나오거든요. 어딨어? 어디다가, 어디다가 넣는 거야? 네 번째 모래, 두 번째 모래, 첫 번째 모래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. 그럼 저기 밑에 발판이 있습니다. 그럼 저 발판이 빠지게 됩니다.
레벨 이. 아, 케이크, 케이크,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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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렇게 가야 돼? 아. 이렇게. 예, 스폰 포인트가 잘못됐나봐요. 삽니다. 징그러운 소리. 아, 오, 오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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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에헤, 에헤. 삼 단계였습니다. 이 맵 메가라서 어려운 건가? 어렵네. 여기가 이 라운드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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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렇게. 네, 네네. 엘리베이터.
조민석, 누가 핸드폰 하래 또?
응?
가서 그냥 과학 봐라. 뭐야 그거 하고 있냐?
이것만, 이것만 하고.
응?
네, 아까 그 소리는 아무 소리도 아니기 때문에. 네, 여기 이게 만약에 죽으면 사라지기 때문에 이런 데다가 일단 설치를. 네, 농장. 삼 라운드가 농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왜 이래? 네, 이거는 솔직히 제가 이거를 여기다가 딱 물을 해놓겠습니다. 이거 평지에서 만들었네. 딱 봐도 평지가 아닌 것 같네요. 일단은 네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물을 딱 네, 전에 뭐 매입을 하나 제작해 봤어요. 금액에서 저는 이런 데가 좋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만들어 저기 있는 게 새로 나와가지고 제가 이제 죽어도 괜찮습니다. 인벤 세이브가 안 돼 있어요. 왜냐면은 이따가 사망할 수도 있으니까 갖고 챙겨. 음. 메가드로퍼가 아까 안 읽어봤는데 어, 여기도 있네. 규칙 영어. 이 맵은 질브라에서 제작되었습니다. 이 방은 꽤 어려운 부분도 있어요. 제작자 한글 배치 제작자 한글 한제이. 이렇게 이거 이 맵을 하면 모두가 될 수 있는 맵이라고 해가지고 이 맵이 만들어졌다고 하네요. 이거도 사람은 어떻게 깨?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네, 이건 이 라운드에서 계속 될 테니 기다려주세요.